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인, 어, 포춘지에 나온 어, 페이스북에서 board member의 그 흑인을 이제 등재했다라는 거요. 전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익스프레스의 씨이오였던 어, 케넷 처놀트랄까요? 이 사람이 이제 어, 됐다는 그 기사를, 포춘지에 난 기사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전에 씨이오 어, 이 사람이 join 했다는 거죠. 페이스북의 보드 중역회의죠. 그죠? 이사회에 예, 아마 첫 번째 어, 미국 사람이 어, African 미국 사람 계통으로는 처음이라는 거죠. 어, 주커버그 씨이오는 announce 했습니다. 어, 보드의 appointment를, 그죠? 목요일에 했네요. 그죠? 그리고 어, 이 사람을 계속 이제, 어, 여기 영입하려고 애를 써왔다라는 거죠. 아주 독특한 전문성이 있다라는 거죠. 그죠? 어, 페이스북이 배워야 필요가 있고 개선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unique한 expert, 전문적인 어떤 기술과 전문성 전문 지식이 있다는 거죠. Customer service와 direct commerce 그리고 어, trusted brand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의 페이지 post에 주커버그가 직접 말했네요. 그죠? 또한 strong sense가 있다는 거죠. Social mission에 대한 perspective에 대한, 그죠? 중요한 public company를 수십 년 동안 운영해 옴으로써 생, 나오는 그런 중요한 social mission과 perspective에 대한 강한 감각이나 그런 어, 어, 경영 감각이 있다는 거죠. 십육, 어, 시월에 은퇴했네요. 어, 그, 예. 십육 년 동안에 leading American, 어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십육 년 동안에 이끌었네요. 그리고, 어, 그죠? 그리고, 어, was credit card. 네. 그리고, 어, 회사의 첫 번째 black 씨이오의 어, 였다는 거고요. 그리고 거의 뭐, 어, 흑인, 어, black, 어, 리더가 어, 포춘 오백, 포춘지 선정 오백 기업에서 별로 흔하지 않은 경우라는 거죠. 어, 더 이상의 아메리칸, 더보다 더 장수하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 어, 이제 세 명밖에 없다는 거죠. 더, 예, 세 명밖에 없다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.
어, 그의 계획된 on retirement를 발표한 후에 어, describe American African American 씨이오의 leading 이 기업의 어떤 그 부족하다는 거죠. African 계통의 어, 이 씨이오가 너무 적지 않느냐, 그죠? 그것은 문제다. 어떤 corporate America에 상당히 당황스럽고 부끄러운 게 아니냐라고 말했다는 겁니다. 시월에 어, 샌드버그, 예, 셰릴 샌드버그 Chief Operating Officer 페이스북이 어, Congressional Black Caucus 어, 네, 여기에 어, 지금 어, 기, 에, 오타를 한 것 같아요. 이건 십육 년에 한정된 The Leading American Express 했다는 건데요. 지금 credit card 회사의 첫 번째 이 black이 돼야 되는데 black이 돼야 되는데 지금 백 씨이오로 생겨서 이, 이 기사가 오타가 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백인 흑인 씨이오라는 그런 의미로 썼어야 되는 거죠. 그죠? 어, 네. 음. 그리고 caucus라는 것은 뭐 어, 그런 어, 간부 회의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. 간부 회의 같은 그런 걸 말하는 거요. 의회 이제 그 흑인들의 간부 회의에 이제 말했다는 거죠. 소셜 네트워크가 African American board member를 지금 어, 추구하려고 찾고 있다라고. 그 caucus가 이제 페이스북을 비난했는데요. 그리고 다른 뭐 technology giant들 실리콘밸리에는 좀 인종의 다양성이 부족하다라고 간부들에게 간부들 구성에 있어서 비난했다는 거죠. 그래서 소수와 women이, 그죠? 소수 인종들 인종과 민족들이 그리고 여자들이 어 뭔가 좀 어 이 저 그 대표하는 경우가 적다는 거죠. underrepresented니까 어, 좀 대표성이 적고 특별히 높은 어떤 임금을 받는 그 역할과 리더십 포지션에 있어서 적다라는 거. 그러니까 minority와 women이 너무 불충분하게 대표성이 어, 적, 어, 적게 보여진다는 겁니다. 네. 그리고 시민운동가 이 사람이 또 페이스북을 유월 달에요. 어, 주주회의에 어, 있을 때 비난했다는 겁니다. 뭔가 African American들, Asian들을, 그 라틴 사람들을 중경에 포함 안 시킨다고, 너무 백인들끼리만 다 회사를 좌지우지하려 하려 하느냐라고 했다는 거죠. 그 켄과 나는 디, 디너를 했다는 거죠. 우리의 미션을 어, 어떤 몇 년 동안 mission과 strategy를 음, discussing 함에 있어서 그리고 그런 좀 bigger issue에 대해서 좀 think through 끝까지 잘 생각해서 어떤 문제점을 찾도록 했다라고. 그래서 이제 저커버그가 어, 좋은 어, 의견에 마음을 열고 백이 흑인 예, 흑인 이, 어, black board mem 첫 번째 board member로 이제 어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케네스 어, 이 사람을 이제 영입했다라는 기사입니다. 그러니까 카드 회사를 오래 이끌었으니까 Customer service라든가 어떤 direct commerce라 어, 신뢰 어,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 상당히 노하우가 있겠죠. 그죠? 저커버그가 어, 했다는 겁니다. 상당히 훌륭한 그래도 경, 어, 어떤 그런 조언을 비판을 받아들이고 액션을 취했으니까 좋은 경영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역시 페이스북 어, 저커버그 어, 대단한 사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페이스북에서 First Black Board Member를 어, recruit 했다는 기사를 함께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